일로 빠지면 상대는 나를 몰라. 그리고 지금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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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타면 어디 갔어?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시야를 계속 이용해주면 돼요. 이게 나의 맵을 읽는 게 아니, 나의 맵을 보면서 하는 게 상대팀의 맵을 보면서 게임해야 돼요. 상대팀의 맵은 어떻게 나를 보고 있을까? 상대팀의 맵이 지금 어떨까? 이걸 상상하면서 게임하면은 쉽긴 해요. 상대팀의 맵을 읽는 게 중요해. 우리 팀의 맵보다.
그렇죠. 날아다니는 친구들이니까 확실히 이제 오너라 페이커나
시야 이거 나름 날카롭게 찔렀는데?
예. 이번에도
시야 칼 못하긴 하는데. 근데 힐이 남아있긴 해요. 힐 남아있어요. 이제 탈 때 됐는데. 그리고 타고 노틸이 한번 끌고
그리고 땡겨서 빨리 남았다.
와, 기가 막혔고 이거 킬각 Q 아우!
예, 진짜 뒤에
바구유시 바구유시. 자, 뒤에서 짜오가 와서. 근데 짜오가 이거 고립 좀 약간 되는 느낌? 그리고 잘 피했고요. 이거 뭐 어떻게 잘 빠지는데 나름? 아, 변이 좋았어요. 변이 미쳤어. 변이가 너무 좋았어요. 와!
왜 그렇게 자리 계속 비워?
갔다 이거. 와.
너 노스펠이지.
벽 이후에.
야, 이거는
잠깐만요. 오! 딜이 좀 안 나왔어요. 이게.
큰일 날 뻔했죠. T1 입장에서. 이거 신짜오 잘못하면 또
어?
마공점 그리고 땡.
어?
그렇죠.
오히려 이거로요?
어? 아니
야!
이게 서로 노림수들이 워낙 많아가지고 드래곤의 오히려 저기 위에서 내려오니까
이거를 번개처럼? 아니 이조경 모아가 저거를 이조경 모아서 노리고 한 건가?
랜턴을 뿌리면서 시작이 됐을 테니까.
노리고?
그래도 또 땡겨.
자 끌었고.
네, 이러면은
그때 구마유시가 있어요.
이런
야, 잘 쳐냈는데?
채찍이 있었습니다만
피터의 반격이 나오나 싶었고 와, 이거 더
야!
야, 아니 오늘 양팀 정글도 진짜 배짱이 뭔가요? 넘어가서
당겨 옵니다만
따라가서 만년설이 와, 이렇게 되면은 박을만해.
폭발 이후에 결국 묶었어요.
네.
그리고 이렇게 끊습니다.
와,
후킹을 해놓고 싸워야 되는 조합이거든요.
빅토르 mana도 좀 별로 없는.
이게 잘못 물리면은 대참사날 수도 있는데 이거 온플릭이 각 보고 있습니다.
아, 좀 애매하긴 한데요. 다 안쪽으로 다 들어왔고,
3천 들어갔어요.
들어갔죠?
일단 짜오가 먹긴 했는데
팀
오너가 먹긴 했는데 잡아야 돼요.
오너 살았고.
케이틀린 프리딜, 케이틀린 프리딜.
자, 그리고 온플릭도 살긴 했는데 이러면 진 터졌.
근데 여기 오너가 너무 잘하고 있어요. 그렇죠?
자, 그래도 빅토르가 잘 밀어냈고.
주문을 페이커한테 달라붙을 수 있나요?
네,
한번 달라붙고 네, 누군가 달라붙기가 다음 갑니까?
아, 그웬이 좀 싹두기가 좀 센데? 여기까지 하고 서로 빼자, 서로 빼자.
더 달라붙 난이도가
다 잘했네 그냥.
캐틀 지금 못하거든.
좀 더 어려웠어.
나 들어갈게 이거 그냥. 캐틀 떴다, 캐틀 캐틀 떴다, 캐틀 떴다, 캐틀 떴다. 캐틀 캐틀 캐틀. 천천히 천천히.
그러니까 탐켄치 W가 지렸어.
천천히 천천히.
이게 원래는 그라가스도 믿고 하는 건데 그
2000. 이거 오너가 차고 먹을 수 있겠는데요?
네.
먼저 올 수 있으니까요.
차고 먹으면
진신이 차고
퍼즐을 넘겨놨고요.
그리고
이거 나오면 큰일 나는데요.
그럼 오너라도 잡아야죠.
용을
네,
죽긴 했는데.
먹었는데 오늘 잡았고요.
그렇죠.
무조건 응징해야 됩니다.
근데
근데 이거 지금 T1이
전투를 더 가나요?
이미 체력 관리가
좋아 보이는데요 상황이?
레드 있어요, 레드 있어요.
맞습니다. 그건 일단 좀 전선이 밀리죠.
속박
지나갔고요. 페이커 안쪽 진입했다 빠질 수 있나요?
자, 근데
제우
술통 케리아
모르가나가 잘 들어갔고 모르가나가 진영을 좀 잘 갈랐거든요.
케리아가 중앙을 잘 갈랐는데 그리고 힘싸움에서 지금 힘싸움에서
근데 라이즈들이
구마유시 하나 더.
아, 이게 레드 케이틀린 kiting이 되면 피곤해지거든요.
이게 그리고 에이밍 mana가 0이라 이거 다 잡아먹을 만해
이거 모르가나 크게 돕니다.
자, 이누용
보이는데요. 이거 어떻게 서로 help 올 수 있는 인원은 없고.
컨디션이 완전 정상은 아니지만 누가 과연 그러면 스킬 아 이런 거
아, 좋고요.
라이즈가?
그 다음에
아 이러면 마무리되고
라이즈가
빠케르?
와 드리블 드리블 드리블
저게! 아, 저게!
결국
신났다가
우와, 나이스죠.
T1이 마무리를 짓습니다.
면 좀 나았을 텐데 KT가.
자, 현상금 걸린 오브젝트를 잡았다는데 케리아가 달려듭니다.
완전 느슨하게 반응. 자풀?
와, 아니 진짜 케리아.
어이구, 와!
와, 케리아.
아니 아리아는 케리아가 미울 것 같아요.
이야, 이거는 잘했는데?
갑자기 리아킴이 왜 이러냐.
farming과 leveling에 집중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 그래서 뭐 mid one
이게 또 이거 그만시에 뒤로
어? 이걸 트리가 그냥.
방금 말씀드린 앞으로 뛰면서
빠집니다만.
자, 풀교환.
여는 거 한번 노려봤는데.
예, 그러면 다음으로 어떨까요?
자, cleanse? 물고?
예, 아니 근데 이게 아니 이러면
제대로 물었는데? 와, 케리아가 제대로 물었. 이야, 케리아!
모자라.
그죠? 그러니까 저는 바론을 끝까지 치는 것보다는 지금
2년차, 3년차 되면서 다들 보면은
네.
T1이
기본 팔로우가 2년씩인데! 자, 저 이거 좋은데요! 깔끔하게 잡았고!
T1. 야, 케리아.
케리아.
지는 거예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아직까지 직스가 그 정도는 아니거든요.
상대 딜러들이 돈이 좀 많은데?
16레벨 찍고 템도 뜨고 이러면은 직스와 제이스 입장에서는 애매할 수 있습니다.
아마 top이 돈이 좀 없을 거고
시도합니다.
그래서 일단 싸움 만들었습니다.
시도합니다.
싸움 만들었습니다.
이것도 좀 무리한 이니시가 될 수
뒤쪽으로 한번 다시 들어갔습니다. 도란의 체력
네, 그래도
있는데.
들어갔어요.
오!
만만하긴 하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페이커
와, 페이커 추가 kill까지.
야, 이게, 야, 이것도 전 좀 애매할 수도 있다고 봤던 게 4대4 구도가 저게 좀
다시 한번 다시 리엔즈도 잡아먹습니다.
아, 이게 엄청난 존재감을 보여주는데요.
빨아들이면서 간을 보면 되게 애매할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하긴 하거든요.
페이커랑 케리아가 만든 게 몇 kill인지. 네.
근데 잘 잡았네요.
아, 둘의 합작품으로 두 명의 선수가 아웃이 됐습니다.
이 르블랑 화력이 좀 잘 나와서 그런지.
그러면서 바로 다시 한번 칩니다. T1입니다.
뭐 긍정적으로 보면 딜러진은 남아있긴 합니다, 젠지.
자, 케리아의 체력이 좀 줄어있는 상황인데 그에 따라 다시 한번 뛰어났습니다.
요거는 느낌 있는데?
바로 쳤습니다. 여기서 페이커
요거는 느낌 있는 이니시?
리시는?
잘 잡았고.
그러니까 T1이 뭐 대박 이득 봤다 그런 건 아닌데, 와 진짜 위기 상황이었거든요.
와, 체력이 한두 대 치면 다 죽을 만한 챔피언들이었는데
그렇죠.
어? 우스가!
예.
오, 뒤쪽에 한번 수혈을 받던 T1.
오, 케리아가 전멸로 막아준 것 같은데 방금 음파?
자, 하지만 이 반응 상당
일단 초식에 빠졌고요.
그렇죠.
네.
그래서 KT 입장에서 보게 되면 이 캐리아가
초식에 뺀 것도 히트긴 하죠? 그리고 케리아가 돌아서
어디까지?
알리가 어디까지 가는 거죠?
이거 근데 minion에 보여요? 탱크 지나? 아, 죽고 지나가야 되는데.
걸렸죠? 치가 발견됐습니다.
이러면은 약간은 좀 위치가 위험할 수도 있는데요.
<clears throat> 자, 오히려
알이 궁 썼어요?
탐켄치 먼저?
근데 skill shot이 좀?
근데 이거를 흘린다면
근데 이게 페이커도 왔죠?
자, 그리고 노틸 카이사가 없는데요?
페이커로 도착해서 뒤쪽에 오거든요.
근데 이게 수호천사 빠지고
일단 이거 렉사이 한번 죽었고,
이거를 살았어요.
네, 그림이!
그리고 활용증 없어요, 빅라.
그리고 우스가?
그렇죠!
빅나가 잡힌다면
1캐논이 날라오는 거 맞나요?
이 전투는 치명적입니다.
샤!
제우스를 딜러들도 좀 이 다음은요.
샤! 우스는 일단 죽었는데 카이사 죽었고.
와, 이게
광동 프릭스도 그냥 줄 생각 없거든요.
예, 기인도 내려왔어요.
그리고 컨디션도 괜찮아서.
여기 타이밍 자, 한번 일단 빨아 들어갔어요. 빨아 들어갔는데 잘 잡았고, 그 다음에 우스가 우스 터졌고 조금 더 봐야 될 것 같긴 한데 쉽지 않은 상황. 쉽지 않은 상황. 일단 전령은 리신이 먹었다. 리신이 먹었다. 근데 살아갈 수 있나요? 살아갈 수만 있으면.
그렇죠.
마구유시까지는 죽어도 빠깨르는 살아야겠죠?
전령을 먹는 과정에서 T1도
이거 호흡이 좀 안 맞았어요. 구마유시랑 케리아. 오! 오! 그럼 미드 1차를 역으로. 오! 위에 오너가 일단 먹었고, 근데 싸움을 봐야 돼요. 싸움을 봐야 되는 부분. 면상? 면상. 아, 터치! 야! 야! 이거 깨요! 아니, 터치!
뱉었을 때?
그래도. 자, 야, 그래도 저기 지금 보면은 저기 가인이 터져봤자 보면 이게 나오는 또 주거든요?
빅토르가 같이 또 때려.
그러니까 가인이 저래요. 저기 끝났죠, 게임이?
예.
배수의 진 나름 근데 괜찮은데? 이거 밀고 나가는 힘이 좀 강한데? 우스가 설마 우스가 테디를?
몸짱 라이즈가 일단
우스야!
널 걸각 나오고. 나 들어갈게 이거. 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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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다.
킬 날만 했겠다 이거.
그 부분을 또 T1이 잘 피해 나갔죠.
맞습니다. 아주 운 한번 떨어뜨리고 넘어와요, 넘어와요, 넘어와요.
넘어왔어요?
넘어와서
그리고 와, 아니 이게
자?
까지.
근데 따로 마크하면 또 의외로 되게 약해요.
아, 그렇군요.
어! 갔다 이거!
아니.
오! 이러면 이거 변수가 없는데 이제? 코인 맞았어. 코인 맞았는데?
그렇죠.
아, 줄타기 하다가
르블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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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르블랑. 괜찮?
이렇게 되면 아칼리도 좀 손해가 누적되는 느낌이 들 것 같고.
그러게요. 뒤에 이게 좀 더.
네, 젠지 입장에서는 리신과 아리가 언제 같이 움직이느냐가
라이즈궁 이거 무조건 킬각인데요. 그리고
캐리야.
오, 너무 좋았는데?
너무 잘 땡기잖아요 인간적으로. 아니. 것이 아니라 이길 방법을 항상 찾는 T1입니다.
나 밥 먹으면서 볼게 얘들아.
예.
오! 아리 터졌다. 아리 다운.
네, 룰러라도 살려야 돼. 룰러라도. 아, 밑쪽 도란도 위험.
아리 어떻게 죽었어?
아, 일로 와.
남아 있죠 아직.
그렇죠. 다시 보겠습니다.
볼래 볼래?
이야.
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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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리. 잡아보자 잡아봐줘.
그냥 저 선수 정말 미쳤어요 그냥. 역경계 맞습니다 저 선수 그냥.
아니 매경기 이런 플레이가.
그냥 대단한 선수예요 정말. 말도 안 되는 선수고.
네.
가서 뭐 한 번씩 이제 대박 쳐줄 수 있는데 저 아크샤는 좀 다르단 말이야.
마지막 세트에도 개그
어떻게 보면
자, 포지션 키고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큐! 아우! 지렸고. 야, 케리아.
것 같아라고 얘기하는 거죠.
노플 노플. 끝. 끌겠다 끌었다 끌었다 끌었다.
이야.
자, 케리아. 아, 사실 이런 결승전 팬들과 함께 결승전 처음인데 이 무대 막상 뛰어보고 플레이도 좋았는데 어떠셨습니까?
네.
느낌이?
일단 데뷔하기 전부터 이제 많은 분들 앞에서 우승하는 모습을 보고 프로게이머라는 <laughs> 꿈을 키웠었는데 <laughs> 이렇게 많은 분들 앞에서 좋은 경기력 보여줘서 좋은 것 같고, 이제 제가 데뷔한 지 얼마 안 되긴 했지만은 이제 높은 무대에서 많이 이제 좌절했었는데 끝까지 믿고 응원해주신 팬분들 감사합니다.
축하드리고 앞으로 뭐 이런 일이 계속 이어질 것이라 믿습니다. 네, 케리아 선수 감사드리고요. 자, 그리고 구마유시 역시 형님이죠.
케리아도 10년 후에는 우리 서 있는 것 마냥 서 있을 거예요.
아, 이젠 뭐 최고 선수들이 많이 모인 T1에서 우승 트로피를 들어올렸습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겠어? 종신해야겠지?
어떠십니까?